안녕하십니까. 게임을 사랑하는 남자 겜사남 한글화 마스터입니다. 지난번에 윈도우즈용 명작 알피지 추천 영상을 업로드한 적이 있는데요. 이번에는 제가 아는 게임들 중에 할만한 윈도우즈용 에스알피지를 소개해드려볼까 합니다. 대부분 알고 계시겠지만 에스알피지는 시뮬레이션 요소가 포함된 알피지이기 때문에 포고튼 사가 같은 일반 턴제 알피지는 제외되었고요. 항상 그랬듯이 제가 플레이해본 게임 중에 할만한 게임들을 소개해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생각과는 다를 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럼 한글화 마스터가 추천하는 윈도우즈용 명작 SRPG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게임은 소프트맥스에서 만든 창세기전 쓰리입니다. 적어도 인지도만큼은 국내에서 원탑이라고 할 수 있는 작품이죠. 인지도만큼이나 게임성도 어느 정도는 보장되는 작품이기도 합니다. 창세기전 쓰리는 파트 원과 파트 투로 나뉘어서 발매되었는데요. 파트 원은 세 명의 캐릭터의 시점으로 나뉘어서 게임을 진행하게 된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리고 시리즈 최초로 음성 더빙이 포함되었는데 뛰어난 스토리와 고퀄리티의 더빙이 융합되어 커다란 시너지 효과를 냈습니다.
사일럽스는 자네도 알다시피 중립지대의 무역항이야. 그런 곳으로 정확한 증거도 없이 제국군을 파견할 수는 없어.
그게 무슨 말이죠? 제가 정보원을 통해서 알아낸 정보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정보원은 자네 눈앞에서 죽어버렸지.
전투 시스템은 창세기전 투의 것을 발전시켰으며 그다지 쓸모는 없지만 용병 시스템이 추가되었습니다. 전직을 어떻게 시키느냐에 따라서 캐릭터 성능이 천차만별로 달라지는 것이 특징이며 국산 게임의 패시브라고 할 수 있는 버그 또한 산재되어 있죠. 게임의 밸런스 또한 좋다고 보기는 어렵기 때문에 전략성은 약간 떨어지는 편입니다. 파트투의 경우 게임 밸런스가 더 망가진 점은 아쉽지만 스토리는 여전히 좋은 편이죠. 스토리가 좋은 게임을 좋아하시면서 버그나 높은 난이도를 견딜 수 있는 근성을 가진 분에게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게임은 메사이어에서 만든 랑그릿사 시리즈입니다. 피씨로는 일 편부터 삼 편까지 발매되었는데요. 삼 편은 평가가 좋지 않은 관계로 일 편과 이 편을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랑그릿사 시리즈의 가장 큰 특징은 완성도 높은 용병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용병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게임의 난이도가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클래스에 따라서 고용할 수 있는 용병의 종류와 인원수도 다르며 지형, 병과 속성, 지휘관의 지휘 범위 등의 요소들을 적절히 활용하여 전략을 짜는 재미가 있죠. 성검 랑그릿사와 마검 알하자드를 둘러싼 여러 국가의 싸움을 다루고 있으며 이 편의 경우 플레이에 따라 총 네 개의 분기가 존재합니다. 우루시하라 사토시 씨의 매력적인 일러스트로도 유명한 게임이며 비지엠의 퀄리티도 매우 좋은 편이죠.
용병 시스템을 비롯해서 전반적인 게임의 완성도가 매우 높은 편이기 때문에 에스알피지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삼 편은 게임 시스템이 전작들에 비해 이질적이라 아쉬움이 있었으나 스토리 대사의 음성 지원이 상당수 포함되어 몰입도는 높은 편입니다. 야마모토 카즈에씨의 아름다운 일러스트로 유명한 파랜드 사가 시리즈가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게임입니다. 파랜드 스토리 시리즈로 유명한 티지엘에서 만든 에스알피지이죠. 당시 국내에 이미 파랜드 사가라는 이름으로 들여온 게임이 있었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파랜드 택틱스라는 이름으로 발매되었습니다. 귀여운 에스디 캐릭터들과 아름다운 일러스트로 한때 꽤 인기를 끌었던 게임이기도 하죠. 시리즈는 이 편까지 발매되었으며 파랜드 택틱스 삼 편과 사 편은 파랜드 오디세이라는 다른 작품입니다. 일 편은 전투의 비중이 높고 이 편은 스토리의 비중이 높다는 것이 특징인데요. 아기자기한 그래픽과 비교적 쉬운 난이도로 라이트 유저들에게 추천할 만한 게임입니다. 이 편의 경우 코믹한 시나리오가 많아서 재미있게 플레이했던 기억이 나네요. 기본적인 게임의 완성도 또한 괜찮은 게임이기 때문에 지금 플레이해도 그럭저럭 할만한 게임입니다. 참고로 일 편과 이 편은 스토리가 이어지기 때문에 이어서 플레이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추가로 일본판 원작은 음성 더빙이 되어 있었는데요. 음성 파일을 탑재한 패치 버전도 존재하니 궁금하신 분들은 게임을 다시 구해서 플레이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게임은 역시 티지엘에서 만든 에스알피지인 판타스틱 파랜드 시리즈입니다. 판타스틱 파랜드 은빛 날개, 판타스틱 파랜드 투 대지의 인연의 두 개의 작품이 발매되었는데요. 판타스틱 파랜드는 국내명이며 원래 제목은 도스용 명작 에스알피지에서 소개해드렸던 파랜드 스토리입니다. 은빛 날개는 파랜드 스토리 포, 대지의 인연은 파랜드 스토리 파이브에 해당하죠. 두 개의 작품은 스토리적으로 밀접한 연관을 가지고 있는데요. 아름다운 일러스트와 직관적인 게임 시스템이 장점인 게임입니다. SRPG 치고는 게임성이 단순하고 난이도도 쉬운 편이기 때문에 에스알피지를 처음 접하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게임이죠. 물론 마냥 쉽기만 한 게임은 아니기 때문에 에스알피지를 처음 접하신 분들이라면 약간의 마음의 준비는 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참고로 파랜드 스토리 육 편과 칠 편은 국내에 발매되지 않았으며 시리즈 마지막 작품인 파랜드 스토리 팔 편은 파랜드 사가 광신의 도시라는 이름으로 발매되었는데요. 이 게임이 바로 앞에서 설명드렸던 파랜드 사가의 이름을 파랜드 택틱스로 바꿔버린 게임이죠. 참고로 파랜드 스토리 육 편과 칠 편은 피씨 구십팔로 발매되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 찾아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게임 역시 티지엘에서 만든 에스알피지인 파랜드 심포니입니다. 참고로 티지엘에서 뭐 받은 거 전혀 없으니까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파랜드 심포니는 국내에서는 파랜드 택틱스 파이브라는 이름으로 발매되었는데요. 스토리나 시스템 등은 이전의 파랜드 시리즈와 거의 연관성이 없습니다. 캐릭터 일러스트는 미려하고 에스디 캐릭터들은 귀엽지만 다른 파랜드 시리즈에 비해서 난이도가 어려운 편입니다. 택틱스 오거와 유사하게 민첩성에 따라서 턴이 돌아오는 방식을 채택했는데 이것 때문에 전략성이 강화되었습니다. 게다가 마법을 사용하려면 각 속성에 맞는 에센스가 필요한데 전투 도중 턴을 소비해서 명상을 해야만 얻을 수 있죠. 이 명상 때문에 게임의 난이도가 대폭 상승했습니다. 대신 거의 모든 대사에 음성 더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게임의 몰입도가 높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무려 우리말 더빙까지 되어 있는데 우리말 더빙의 평가는 호불호가 갈리는 편이죠. 추가로 일본어 더빙이 들어가 있는 패치 버전도 있으니 게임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원하시는 버전을 구해서 플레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다소 매니악한 게임을 소개해드리게 되었는데요. 컴파일에서 만든 데빌포스 쓰리 검과 꽃다발입니다. 디스크스테이션 한국판 일 호에 수록된 에스알피지죠. 아기자기한 도트 그래픽과 아름다운 비지엠이 장점인 게임입니다. 스토리는 이웃나라 폭군의 침략에 맞서 싸우다가 마왕까지 때려잡게 된다는 흔한 스토리인데요. 스토리가 좋다고 보기에는 어렵지만 묘하게 여운이 남는 게임이었습니다. 특이한 점은 전투 시 화면 구도가 위에서 바라보는 top view라는 점인데요. 에스알피지의 경우 필드에서의 구도를 top view로 선택한 경우는 매우 많았지만 전투 시의 화면 구도를 top view로 채용한 건 이 게임이 거의 유일하지 않을까 합니다. 기본적인 게임의 완성도는 괜찮은 편이지만 캐릭터나 직업별 밸런스가 다소 좋지 않다는 점이 아쉬운데요. 전사 클래스가 너무 강한데 비해 다른 직업들은 보조적인 느낌이 강합니다. 궁수와 치료사, 마법사는 특성상 어느 정도는 사용하게 되지만 중전사는 아군 네임드인 캐메이를 제외하면 대부분 버려지게 되죠. 하지만 이 점을 제외한다면 게임의 짜임새 등은 괜찮은 편이기 때문에 그럭저럭 할만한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반적인 에스알피지에 비해서 난이도가 다소 쉬운 편이기 때문에 에스알피지를 입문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작품은 니혼 팔콤에서 만든 밴티지 마스터 택틱스입니다. 일본판 원작의 이름은 그냥 밴티지 마스터인데요. 사실 밴티지 마스터는 엄밀히 말하자면 에스알피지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네이티얼이라고 부르는 유닛을 소환하여 지정된 맵에서 전투를 벌이는 게임 방식은 오히려 턴제 전략 시뮬레이션에 가깝다고 볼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명작 SRPG 코너에서 소개하는 이유는 게임 내에 약간의 SRPG 요소가 포함되어 있기도 하고 이 게임이 여러분에게 꼭 소개해드리고 싶은 명작 게임이기 때문입니다. 이 게임은 전략적인 요소가 굉장히 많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지, 수, 화, 천의 사속성 간의 상성, 아군과 적군 마스터의 특성, 엠피를 회복시켜주는 마법석, 밝기 및 날씨, 유닛들의 레벨업, 각 지형의 지형 효과와 높낮이, 유닛의 공격 방향, zone of control 등 다양한 전략적 요소들이 상당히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신경 쓸 부분이 많아서 진입 장벽이 조금 있는 편이지만 어려운 전투를 승리했을 때의 짜릿한 쾌감은 꽤나 좋은 편이죠. 그런 이유로 턴제 전략 시뮬레이션이나 에스알피지를 좋아하시는 숙련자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SRPG 영상을 준비하면서 게임을 선정하는 게 꽤나 힘들었는데요. 아무래도 제가 플레이해본 피씨용 에스알피지가 많지 않기 때문이기도 하고 명작이라고 할 만한 에스알피지가 별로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원래 제노에이지나 파이널 파랜드 네 개의 봉인도 리스트에 있었으나 평가가 좋지 않아 제외되었죠. 추가적으로 반달 하츠도 소개해드릴까 했지만 플레이스테이션 원으로 발매된 게임이기 때문에 제외되었습니다. 그 외에도 파이널 택틱스, 스피리추얼 소울, 윈드 판타지 택틱스, 엔젤 얼라이언스 택틱스라는 게임도 생각해봤습니다만 티지엘 게임이 너무 많이 포함되기도 했고 이름만 알고 잘 모르는 게임들이 많아서 제외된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부족한 영상입니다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